안녕하십니까, 윤쌤입니다. 오늘은 2월 26일부터 백신 접종이 시작된다고 하고요. 2월 말부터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본격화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나는 언제 어디서 맞는지 대충 짐작하실 수 있습니다. 설 연휴가 끝난 2월 말부터 본격화될 전망이라고 하고요. 24일 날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경북 안동의 SK바이오사이언스 공장에서 처음으로 출하돼서 접종이 본격으로 시작된다고 합니다. 9월 말까지 전국민 70%를 대상으로 접종을 해서 집단 면역을 형성한다는 계획이라고 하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속적으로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의 최종 화면에 들어가는 네 가지 내용입니다. 명절 위로금, 자영업 폐업 철거비 지원, 연령별 정부 지원 및 혜택 60세와 60세 이상에게 주어지는 정부 지원 및 혜택 13개를 실었고요. 그 다음에 노후 경유차 600만원 지원 사업에 대해서 실었습니다. 최종 화면에서 클릭하시면 바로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백신 선택을 할 수 있느냐? 결론적으로는 본인이 원하는 백신을 선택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백신 접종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28일 간격으로 2회 접종하고요. 얀센 백신은 1회 접종, 화이자 백신은 21일 간격으로 2회 접종, 그 다음에 모더나 백신은 28일 간격으로 2회 접종한다고 합니다. 코로나 백신 접종 목표 인원은요, 1분기에는 130만 명이고요. 2분기에 900만 명, 3, 4분기에 3,325만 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접종 목표 인원은 코로나 백신 도입 물량 및 시기, 국내 허가 심사 결과 등의 사정과 변경이 있는 경우에는 접종 계획이 조정 재발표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접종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코로나 백신 의료기관 예방접종센터 접종이고요. 하나는 코로나 백신 찾아가는 접종입니다. 그래서 중앙, 권역 접종센터와 근거리 소재병원의 경우 희망에 따라 센터 내원 접종하여 코로나 대응 공백을 최소화를 위해 감염병 전담병원 등으로 백신을 배송하여 의료기관에 자체 접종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의사가 근무하는 요양병원, 정신의료기관의 폐쇄병동은 입원 환자 및 종사자에 대해 병원 자체 접종합니다. 코로나 백신 찾아가는 접종은 노인 재가복지시설, 장애인 노숙인 등 이용시설 등은 의탁 의료기관, 보건소 방문팀 또는 시설별 계약된 의사가 직접 방문해서 접종합니다.
자, 그럼 먼저 의료기관 예방접종센터 접종 시기와 대상을 보겠습니다. 2월부터 5만 명이고요. 코로나19 치료병원 종사자입니다. 그 다음에 접종센터는 4개소고요. 중앙 1개소, 권역 3개소에서 의료기관 자체 접종을 합니다. 3월에는 50만 명이고요. 종합병원 등 고위험 의료기관 종사자, 역학조사관 등 1차 대응 요원, 접종센터 21개소 이상입니다. 중앙 1개소, 권역 3개소, 시도별로 1개소 이상입니다. 의료기관 자체 접종합니다. 5월 이후에는 850만 명이 대상이고요. 그 다음에 노인 재가 복지시설 이용자 및 종사자, 장애인 노숙인 등 이용시설 이용자 및 종사자, 그 다음에 65세 이상 의료기관 및 약국 보건의료인 1분기 대상 외, 그 다음에 접종센터 약 250개입니다. 시군구별 1개소 이상 설치하고요. 위탁 의료기관이 약 1만 개소입니다. 7월부터는 국민의 70%가 대상이고요. 성인 만성질환자, 소방경찰 등 필수인력, 교육 보육시설 종사자 전국민, 접종센터는 약 250개소입니다. 시군구별 1개소 이상 설치하고요. 위탁 의료기관이 약 1만 개소입니다. 다음에는 찾아가는 접종 시기와 대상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2월부터 75만 명이 대상이고요. 노인 요양병원 입원자 및 종사자, 노인 요양시설 입소자 및 종사자, 그 다음에 정신요양재활시설 입원자 및 종사자, 그 다음에 위탁의료기관 보건소 방문팀이 합니다. 1개 팀은 의사 1명, 간호사 2명입니다. 찾아가는 접종 시기와 대상 5월에는 50만 명이고요. 중증 장애인 거주시설 입소자 종사자 등입니다. 위탁의료기관 보건소 방문팀이 하고요. 한 개 팀은 의사 1명, 간호사 2명입니다. 자, 오늘은 2월 26일부터 시작하는 백신 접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대충 나는 언제 어디서 맞는지 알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항상 건강과 미소는 돈 안 드는 최고의 마케팅이라고 했습니다. 항상 건강과 미소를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